이번은 가족 민사법인데요. 그 가족 간 분쟁 있고 그럴 때, 예를 들면 지금 박송 씨하고 모친하고 그 형제분, 좀 다툼이 있죠. 진실은 저도 잘 모르겠는데, 보통 부모된 입장에서 보면 어떨 때는 그 부모 눈이 맞을 수도 있어요. 당신이 부모라고 생각해 보면 자식을 사실 부모가 잘 알지 그 제3자가 잘 알 수는 없어요. 부모는 어릴 때부터 키웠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저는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되면 이 제도의 이제 판사는 누구 편을, 누구 얘기를 들어야 되냐면 판사는 부모가 판사해야 돼요. 형제간 다툼 있을 경우에. 그죠? 그 조율을 부모가 잘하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법정에서 할 게 아니고 그 가족 소송이라든가 그런 거는 부모 결정에 따르고, 부모가 없으면은 뭐 큰아버지 결정에 따르고, 그런 식으로 가족 간 민사는 처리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그분들이 눈이 정확하지, 그 판사가 무슨 객관적인 사실 있고 그렇다고 해도 판사들도 제3자잖아요. 그죠? 속을 잘 모르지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가족에 대한 권위는 일단 부모한테, 부모가 없으면 장남. 그게 예전에 그 부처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 국가의 그 장남 역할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집안으로 따지면은 집안의 장남이 되겠죠. 물론 그 부모님이 있으면 부모님 결정에 따르고, 부모님 없으면 장남의 권위를 따라야 되는데, 요새 집에서 보면 장남이 말썽을 피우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그 권위가 많이 흐트러졌는데, 이것도 이제 다시 다 찾아야 돼요. 부모님 없으면 일단 장자가 중요해요. 그래서 그 예전 부모님들이 그 장자를 이제 크게 본 게 뭐냐면 부모 역할을 하라 그래가지고 그 장자한테 그 다 뭐 준 거예요. 그래서 원래는 또 장자가 재산을 많이 가지면 안 되고, 저기 뭐야, 권력이라 그러면 권력이고 그걸 관리를 해야 돼요, 가족을. 그죠? 혼자만 챙기는 게 아니라 그걸 저기 가족 관리를 한다는 게 그 장자 역할이에요. 나라에서 보면은 그게 대통령이고, 그래서 또 대통령이 더 많이 가지면 안 돼요. 평균적으로 이제 그 정도에서 조율을 해줘야지. 그 대신에 그 관리할 수 있는 힘은 있어야죠. 그죠? 집안에서. 그렇게 이제 본인들 가정에도 그런 규율을 잡아가시면 돼요. 이상입니다.